안녕하세요. 고아라TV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브랜드 차별화 전략에 대해서 총 3가지로 정리를 해서 설명을 드릴 건데요. 자, 이 본 영상 시작하기에 앞서서 제가 여러분들께 간단한 상황을 하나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게 여러분이라고 생각을 해보시고 한번 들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예를 들어 여러분이 화성인이라고 간주를 해보겠습니다. 여러분이 화성인인데 대형마트에 가서 시리얼을 하나를 구매를 해야 된다라고 가정을 해보겠습니다. 자, 마트에 갔는데 이 매대에 진열된 수많은 브랜드의 이 시리얼이 이렇게 DP가 돼 있다고 가정을 해봤을 때 여러분이 그 매대 앞에서 어떠한 감정이 드시겠습니까? 자, 굉장히 당혹스럽고 어떤 시리얼이 뭐가 맛있는지도 모르겠고 되게 혼란스럽겠죠. 뚜렷한 특징이 이제 보이지도 않고. 자, 제가 이 상황을 설명드린 건요, 오늘의 이 브랜드 차별화 전략에 관련이 있습니다. 조금 간단하게 좀 얘기를 드리면요. 예를 들면은 지금 여러분의 화성인이 시리얼을 다양한 브랜드 앞에서 꼭 하나의 시리얼을 구매를 해야 되는 경우, 이게 바로 브랜드 소비자들이 이러한 느낌이라는 거죠. 브랜드를 바라봤을 때. 그 브랜드가 특정하게 어떠한 특징을 가지고 있는지도 모르겠고, 게다가 이 브랜드의 카테고리가 제품이 너무 많아서 내가 어떤 거를 특정하게 구매를 해야 되는지 모르는 이 필터의 조건이 없는 게 바로 소비자라는 겁니다. 자, 전문가라면 당연히 이 제품 간의 차별성을 눈에 띄게 볼 수 있고 구매를 하는 게 훨씬 더 쉽겠죠. 네, 그렇습니다. 하지만 만약에 소비자라면 이 카테고리의 제품의 특성을 잘 모른다라고 하면 결국에 여러분이 화성인인 것처럼 그렇게 제품의 특성을 구매하지 못하고 오히려 더 혼란스러울 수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 카테고리가 이렇게 성숙기를 맞이했을 때 여러분의 브랜드는 어떠한 방향성을 추구를 해야 될까요? 자, 제가 오늘 설명드릴 이 책은요, Different라는 책이에요. 제가 이 책을 보면서 이 Different에 대해서 정말 이 진정한 차별성이 무엇인가 라고 했었을 때 이 저자는 이렇게 말을 하더라고요. 비즈니스에 일탈을 해야 된다.
비즈니스의 아웃사이더가 돼야 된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그렇다면 비즈니스 아웃사이더로 가는 이 브랜드 차별화 전략에 대해서 제가 본 영상에서 여러분들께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앞서서 여러분들에게 화성인에 대한 예시를 한번 드려봤는데요. 자, 지금부터는 우리가 차별화 전략을 하기 위해서 어떠한 방법을 해야 되는지 제가 세 가지로 한번 요약해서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차별화는 곧 포기이다. 자, 이 포기라는 단어를 제가 말씀드렸는데요. 이 책에 있는 내용을 좀 한번 여러분들께 얘기를 드려보도록 할게요. 자, 오늘날 모든 자동차 브랜드들이 친근함, 즐거운 활동성 등 다양한 평가 항목에서 조금이라도 높은 점수를 얻기 위해서 각축을 벌이고 있습니다. 자, 이들의 모습을 보면 마치 매력, 진지함, 겸손, 강인함 같이 서로 모순된 이미지를 동시에 심어주고자 안간힘을 쓰고 있는 선거 후보자를 떠올리게 됩니다. 하지만 이러한 시도는 자신의 특징을 어느 것 하나 두드러지게 전달하지 못하는 결과로 만들게 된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고요. 자, 그렇기 때문에 한 분야에서 최고가 되기 위해서는 다른 분야를 포기해야 된다. 이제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자, 특정 분야에서 최고의 대학이 되기 위해서는 절대 다방면의 교수들을 두루두루 초빙해서는 안 될 것이다. 자, 그리고 또 한 가지 예시가 있는데, 이 테니스 선수가 서브와 발리가 주 무기라고 한다면 굳이 스트로크에 집착할 필요가 없다라고 얘기도 합니다. 자, 만약에 당신이 중간을 목표로 하고 있다면 그렇게 해도 괜찮지만 최고가 되기를 원한다면 이러한 설문조사에 의해서 설문조사에 되게 집착해서 모든 부분을 다 잘하려고 하는 그런 집착을 버릴 필요가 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런 의미로 차별화는 곧 포기를 의미한다. 이렇게 얘기를 해드릴 수 있고요. 자, 두 번째로는 여러분들에게 이런 얘기를 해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차별화는 곧 역포지셔닝이다. 자, 역포지셔닝에 대해서 제가 또 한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139쪽에 있었던 얘기인데요. 자, 역포지션 브랜드, 이 역포지셔닝 브랜드를 한번 얘기를 들면은 일단 이 정의가 뭐냐면 아주 독특한 아이디어를 통해서 소비자들의 기대와는 전혀 다른 방향으로 나아가기로 결단을 내린 아이디어 브랜드를 의미합니다.
자, 그들은 기존 브랜드들이 반드시 필요하다고 생각하고 있는 요소를 과감하게 삭제하기로 결정을 내린 용기 있는 브랜드이고, 그리고 다른 기업들이 예라고 할 때 아니요를 외칠 수 있는 브랜드라고 합니다. 자, 이 역포지셔닝 브랜드에 대한 대표적인 사례는요, 바로 구글을 얘기할 수 있는데요. 이 구글은 당시 이제 구글이 탄생했을 때는요, 그때 당시에는 야후나 그런 타 사이트들이 굉장히 많이 선점을 해 있는 상태였어요. 근데 이제 구글이 출시했었을 때는 굉장히 사람들한테는 낯설고 당황스러웠던 모습들이 이런 부분에서 역포지셔닝이라고 하는데, 예를 들면 지금 우리가 생각하는 구글은 그 구글에 들어가면은 접속하면은 웹 프론트 페이지에는 검색창 딱 하나밖에 없어요, 구글은. 네. 근데 야후, 지금 네이버를 생각하셔도 지금 네이버는 좀 바뀌었긴 했지만 다음 네이버 기존의 원래 형태의 그렇게 있는 사이트들은 특징은 뭐였냐면 대부분이 웹페이지 프론트 페이지에 검색창 외에도 수많은 기사와 광고들, 심지어 날씨까지 되게 많이 복잡한 정보들이 항상 가득 차 있었어요. 근데 그게 이제 일반적인 부분이었고, 이제 구글은 완전히 다르게 역포지셔닝을 한 기업인데, 구글은 이제 그런 부분을 전혀 다 없애고 너무 심지어 여백의 미를 강조하는 것처럼 정말 검색창 하나만 띄워놨었거든요. 이제 그게 바로 이제 역포지셔닝인데, 단순히 이렇게 다르게 했기 때문에 다른 부분 때문에 역포지셔닝이라고는 말하지 않고, 대신에 버릴 건 버리고 이제 새로운 가치를 주는 게 바로 역포지셔닝 브랜드다라고 이제 얘기를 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렇다면은 그때 잠깐 얘기를 해보면 이제 구글이 어떤 차별화를 그때 했었냐면요. 일단 광고가 없는 것, 그런 부분에서 달랐고, 그리고 두 번째로는 엄청나게 빠른 검색 스피드를 제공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세 번째는 좀 재미난 기능이긴 한데, 기념일에는 이 로고 모양이 그 기념일에 맞는 기발한 형태로 이제 바뀌기까지 했습니다. 지금 같은 경우는 이제 많은 사이트들이 그렇게 적절하게 이제 그런 서비스를 취하고 있는데, 이때 당시에는 구글이 이제 역브랜드 대표적인 사례로 이제 뽑히는 그런 계기가 됐던 거죠. 자, 그래서 역브랜드는 기존 가치를 없애면서 동시에 다른 새로운 가치를 만들어낸다고 합니다. 이게 바로 우리가 역포지셔닝이 필요하다라고 이제 말씀을 드릴 수 있는 거고요. 자, 그렇다면 이 세 번째 차별화 전략은 어떤 것이 있을까요? 자, 제가 이 책에서 발견했던 거는 진정한 차별화를 이루기에 가장 필요한 건요, 혁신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이 혁신을 하기 위한, 혁신을 해야 되기 때문에 진정한 차별화가 어렵다라고 이제 얘기를 하는데, 그렇다면 이 혁신을 하기 위한 세 가지 또 방법이 있는데, 이제 하나하나 설명을 해드릴게요. 자, 혁신을 하는 건요, 확장이 아닌 제거를 통해서 할 수 있습니다. 자, 이게 어떤 말이냐 하면요, 제가 253페이지를 통해서 얘기를 한번 해드릴게요. 이 제거를 통해서 이제 얘기를 하는 게 어떤 거냐면은, 지금 방금 말씀드렸던 뭐 구글이나 혹은 뭐 IKEA를 대표적인 사례로 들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일반적으로 제공하는 이런 가치들을, 그리고 또 뭐 부수적인 가치들을 제거하고 핵심적인 이 가치들을 창조적인 방법으로 조합함으로써 차별화를 실현하고 있는 것이죠. 예를 들면 IKEA 같은 경우도 되게 많이 기존의 가구 시장과는 굉장히 많이 달랐죠. 심지어는 굉장히 불편함이 많은 것에도 불구하고 뭐 조립도 안 되고 배달도 안 되는 그런 불편함이 많았지만, IKEA 같은 경우는 또 다른 이런 서비스와 가치들을 소비자들한테 제공을 했죠. 그렇기 때문에 첫 번째로는 우리가 이제 확장이 아닌 제거를 통해서 이루어진다. 그리고 두 번째는 진정한 혁신은 이제 분열을 통해서 이루어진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이는 이제 Mini cooper라는 이 자동차 브랜드를 예시로 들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Mini cooper는 이 적대 브랜드라고도 합니다. 이 적대 브랜드는 소비자 계층을 양분함으로써 시장에서 고유한 자리를 차지하면서, 이게 한마디로 더 얘기를 하면은 모든 소비자들을 만족시켜야 된다라는 고정관념을 과감하게 떨쳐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브랜드가 정말 필요하고 가치 있게 느끼는 사람들은 구매를 해. 하지만 만약에 마음에 들지 않는다면 구매할 필요는 없어 라는 약간 도도하면서 뻔뻔한 이런 뭐 마케팅적인 거를 많이 취하는 게 적대 브랜드들이고요. 그런 거를 통해서 진정한 마니아 고객을 발굴할 수 있는 게 또 적대 브랜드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두 번째, 자, 진정한 혁신은 분열을 통해서, 실험 말고 내 브랜드가 좋으면 진짜 내가 제공하는 가치를 누릴 수 있게끔 해주는 게, 그게 분열입니다. 자, 세 번째. 자, 세 번째 진정한 혁신은요, 변형을 통해서 가능합니다.
자, 변형은 어떤 거냐면요. 제품 자체를 변형하는 게 아니고 제품에 대한 소비자들의 인식을 변형하는 겁니다. 예시로 이 하기스를 판매하는 이 기저귀 업체가 킴벌리라고 있는데, 이 킴벌리 업체가 그때 이제 변형을 통해서 했던 거는 어떤 거냐면은, 보통의 이제 그 기저귀들이 대부분의 이제 2살까지밖에 사용을 못 하는데, 그게 주기가 굉장히 짧다고 느꼈고, 그걸 제품을 조금 더 좀 길게 판매할 수 있는 방법이 뭐가 있을까라고 이제 찾아보던 중에 20세 이상, 아, 20개월 이상의 아이들을 위한 기저귀 팬티라고 해서 풀업스라는 기저귀 팬티를 개발을 했대요. 그래서 4살까지도 충분히 커버할 수 있는 기저귀인데, 단지 이제 그거를 조금 더 바꿔서 팬티를 입히라는 개념으로 바꾼 사례이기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변형을 통해서 혁신을 또 이룰 수 있고, 이렇게 해서 이러한 이제 세 가지의 방법에 대한 혁신, 이 혁신을 통해서 정말 이 차별화가 새로운 관점으로 무언가를 창조해낼 수 있다라는 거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이제 여러분들께 오늘 정리해드렸던 거는, 자, 첫 번째, 차별화는 곧 폭이다 라고 이제 말씀드렸던 거. 자, 그리고 두 번째는 역포지셔닝 얘기를 드렸고요. 그리고 세 번째는 혁신. 차별화는 곧 혁신이다. 그리고 혁신하는 법 세 가지, 이 세 가지 얘기를 드렸고, 제거, 분열, 변형을 통해서 이제 얘기를 드렸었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 제가 가르쳤던 내용들 좀 도움이 되셨나요? 자, 혹시나 여러분들이 또 생각을 하시면서 내 생각은 좀 이래, 좀 다른 것 같은데 이런 내용도 괜찮고요. 혹은 다음에는 좀 이런 내용을 좀 배워보고 싶어요 라고 생각하시는 부분들은 언제든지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참고해서 또 더 좋은 영상으로 여러분들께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는 다음 시간에 또 뵐 거고요. 여러분의 이제 구독과 좋아요 좀 부탁을 드리고 저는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